안녕하세요. 옥천참기름방앗간 참기름 장인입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가능한 국산 칠곡 미숫가루 소개하겠습니다. 빈속에 먹어도 속이 쓰리지 않고 편안해서 음, 영양가가 풍부해 아침 식사 대용으로 많이 찾는 미숫가루입니다. 들어가는 곡물은 일곱 가지여서 칠곡 미숫가루라고 부르고 백 퍼센트 국내산입니다. 일곱 가지 곡물 중 국내산 귀리를 볶고 있는 중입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쌀 귀리를 사용해서 볶는데요. 쌀 귀리는 맛과 식감이 부드러워 밥을 해서 먹으면 가장 맛있는 귀리입니다. 모든 곡물은 이렇게 전통 방식으로 볶아서 고소하게 가루를 내고 있습니다. 귀리가 다 볶아졌는데요. 아주 부드럽고 고소하게 볶아져 있습니다. 미숫가루를 만들 때 꼭 들어가는 곡물이 바로 보리입니다. 보리는 알보리를 사용합니다. 알보리를 사용하면 미숫가루가 부드럽고 식감이 좋습니다. 속이 깔끄럽지 않고 편한 장점도 있습니다. 보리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온 햇보리입니다. 물론 쌀 귀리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온 올해 햇곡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알보리가 구수한 향을 내면서 볶아지고 있는데요. 톡톡, 어, 튀는 볶아지는 소리가 정겹습니다. 솥에서 볶아서 만드는 전통 미숫가루라 모든 곡물을 볶을 때마다 그 곡물의 특성에 따라 향과 맛이 다르게 느껴집니다. 우리나라 전통 미숫가루를 만들 때는 이 보리가 꼭 들어가는데요. 사실 예전에는 어, 여러 곡물을 넣지 못하고 이 보리만으로도 미숫가루를 해 먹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건강을 생각해서 다양한 곡물을 함께 넣어서 보리를 해서 먹죠. 이 보리를 넣어줌으로써 시원하고 칼칼하면서 개운한 전통 미숫가루의 특유의 맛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보리는 미숫가루를 할 때는 꼭 넣어주는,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보리가 들어가는 미숫가루는 제일 많이 드시는 시기는 더운 여름입니다. 시원하고 개운한 맛을 내니까요. 국내산 율무는 한방에서 의이인이라고 부릅니다. 몸에 붓기를 빼준다고 하고 피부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음, 피부 마사지나 팩을 하기 위해 생으로 가루를 내어 사용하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쌀 귀리는 삼십 분 정도 불려 볶아 주었습니다. 현미와 흑미를 볶는 중입니다. 흑미는 찰 흑미를 사용하고 현미도 찰 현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국내산 율무가 맛있게 볶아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볶아서 미숫가루를 만듭니다. 국내산 율무는 볶을 때 조심을 해야 합니다. 다른 곡물처럼 껍질이 두껍지 않기 때문에 살짝만 볶아주는데요. 많이 볶는다기보다는 건강하게 볶는다는 느낌으로 볶아주면 됩니다. 율무를 이렇게 볶아서 차로도 끓여 먹으면 매우 맛있습니다. 물맛이 고소하면서도 아주 개운하고 맛있는데요. 곡물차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곡물차입니다. 그리고 가루를 내어서 드셔도 매우 좋습니다. 찰흑미와 찰현미가 볶아진 다음 식히고 있는 중입니다. 얼마나 잘 볶아졌는지 보이시죠? 속이 목화꽃처럼 피어 있습니다. 보통 볶는 정도는 속 알맹이의 색이 어느 정도 변했는지, 겉 표면이 얼마나 탔는지를 보고 판단을 하는데요. 구수하고 맛있게 볶아지기도 했고 알맹이도 아주 목화꽃처럼 부드럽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쌀 귀리의 특징은 묵은 냄새가 나지 않고 신선합니다. 그 이유가 당해년도 수확해서 당해년도 소비를 하기 때문입니다. 저장 기간이나 유통기간이 길지 않고 그래서 맛이 매우 좋습니다. 지금 율무가 다 볶아져서 내려주고 있는데요. 자그마한 한 알갱이가 보이는데 그게 바로 모조입니다. 이 모조에 대해서 약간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예전에 아이들이 배가 아프면 이 모조를 물을 끓여서 먹이면 나았다고 합니다. 모조는 속을 편하게 해주는 곡물입니다. 쌀보리가 아주 구수하게 볶아졌는데요. 이렇게 볶아진 쌀 귀리는 바로 식혀서 열을 빼줍니다. 자, 이제 모든 곡물이 다 되었습니다. 보면 청색을 띠는 콩이 보이는데요. 바로 속청 서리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청 서리태는 예, 볶아서 살짝 로라에 깨줍니다. 그래야 분쇄기에 들어갔을 때 분쇄가 잘 되고 다른 곡물과 잘 융합이 됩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곡물 일곱 가지를 넣어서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만든 미숫가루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좋습니다. 풍부한 영양가가 다양하게 들어있고 어, 맛이 좋아 많은 분들이 찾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곡물 일곱 가지를 똑같이 넣었습니다. 한 대씩 똑같이 넣었습니다. 예약제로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